네 번째 영상이에요. 지은이가 은비의 얼굴을 찍고 은비가 지은이에게 찍지 말라고 하소연하는 장면입니다.
그건 또 왜 찍고 있는데?
<laughs> 좋은 영상감이 될 것 같아서요.
아, 배고프다. 먹을랜다.
님들 위에 봐봐요.
와, 내 다리 내놔.
예뻐요. 네? 뭔가 변질이 됐어요. 내 다리 내놔였나요?
나무가 내 다리 내놔 나무 아닌가요, 저거?
그런 거였나요? 진짜 예쁘다, 근데. 최고인데?
영상 안 찍고
저도 한 입만요. 초코쿠키예요. 잠깐만.
근데 이거 밀가루 맛밖에 안 날 텐데, 거의.
배고파요. 한번 보여주세요.
응.
맛있다. 감사합니다.
사장님에서 배고파서 사왔어.
잘했습니다.
그리고 못 먹어서.
벚꽃을 찍고 싶은데 벚꽃이 다 안 펴서. 이야, 이야, 아직 꽃봉오리라. 배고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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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 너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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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나 배고파.
우리가 찍은 게 1분인가?
안 돼. 도망가. 오, 여기는 좀 폈다. 벚꽃. 여기는 좀 폈네요. 그나마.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엄청, 구름 한 점 없이 파랗다. 엄청 파라. 야, 쇼, 요.
갑자기 여기서 영상을 10개나 찍고 영상 5개, 쇼츠 5개.
엄청 예쁘다. 우선은 네 번째 영상 안녕!